안녕하세요. 문경화가 하한수입니다. 오늘 56번째 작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작품은 제가 재작년쯤에 작업한 그 거리의 사람들 그 시리즈 중에 하나 작품입니다. 30호F 사이즈 캔버스의 유화로 작업했습니다. 이 작품의 그 특징은 이제 전적으로 이렇게 시선을 많이 잡는 제일 시각적으로 제일 흥미 있는 그런 focal point, 그쪽은 그 상층부의 이 큰 덩어리에 사람이 바라보고 있는 쪽으로 해서 사람들, 저 멀리 있는 사람들 몇몇과 그리고 조금 가운데쯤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어우러진 색상의 그런 대비가 있고 강한 좀 그러니까 좀 터치가 있고 엣지가 있는 쪽으로 이쪽으로 시선이 많이 모이게끔 그렇게 작업을 했고, 그 나머지는 좀 여백처럼 이제 그러니까 이걸 이게 바탕색이 이제 드러나게끔 나이프로 문질러 갖고 이렇게 너무 탁 이렇게 불투명하게 그냥 이렇게 싹, 그러니까 여기 지금 들어가 있는 여기 색들은 이제 그 짙은 이렇게 바이올렛이라든가 viridian이라든가 이런, 그러니까 이런 색들이 아주 무게, 그러니까 어두운 색으로 칠을 했는데 이게 다 이렇게 덮지 않고 바탕색이 드러나게끔 해서 조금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조금 숨을 좀 트이게끔 좀 재미있게끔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이제 이런 쪽 이제 어둡고 이렇게 밝고 또 어두운 이런 것들은 이제 그냥 이렇게 좀 뭐랄까 우리 여백처럼 이렇게 그런 기능을 하게끔 만들고, 여기 이제 많이 시선을 받는 이쪽에 많이 받는 쪽에는 좀 뭐랄까 원래 채도 높은 색 아주 그러니까 좀 강하게 이렇게 두텁게 칠해갖고 질감을 좀 살렸습니다. 그리고 여기 전면부에 있는 이 큰 덩어리에 이렇게 인물이라든가 여기 마찬가지로 인물들이 윤곽선을 많이 죽였습니다. 이제 이렇게 우리 그 엣지라고 하는 이 테두리 선을 이렇게 흐트러뜨려 갖고 시각적으로 조금 좀 재미있게 흥미롭게 그렇게 구성했습니다. 이게 이제 엣지를 이제 정확하게 이렇게 이 정도 가까이 있는 근경에 있는 큰 덩어리라면은 이 엣지도 분명하고 실경에는 분명하고, 그리고 구체적인 묘사도 여기 얼굴이 여기 바라보고 있는 쪽으로도 코도 있고 눈도 있고 다 있어야 될 것 같지만 또 그걸 이제 그대로 다 그려갖고 이렇게 구현해내서 이렇게 표현해내는 것과 조금 이렇게 흐트려갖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과 이거 뭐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이렇게 해갖고 좀 흐트러뜨려 갖고 이 사람이 이게 이 앞에 전면부에 있는 이 덩어리에 사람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이 사람이 도대체 뭐 어떤 표정을 짓고 있는지 조차도 이제 모르게끔 이렇게 흐트러뜨려 갖고 이렇게 하는 게 좀 그러니까 보는 분들에게 이렇게 어떤 상상이라든가 뭐 좀 시각적인 그런 흥미, 여지, 이렇게 해석의 여지 같은 것도 좀 더 가질 수 있지 않나, 뭐 그렇게 해서 저는 이런 그 형식으로 작업을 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